힘들게 포인트에 도착해서, 이야, 이런 뭐 이런 경치는 막 그냥 던지면 나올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사실 여-, 여기서 낚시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. 왜냐하면 저 정박지, 어, 선착장에서 이렇게 한 시간 정도 걸어와서 또 갯바위로 들어와서 낚시를 하려는 사람들이 정말 드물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더 드무니까 고기들이 더 있지 않겠나 이런 <laughs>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한두 시간 정도 열심히 했는데, 야, 이건 뭐 느낌이 안 좋더라고요. 일단 뭐 조류가 너무 이렇게 빨리 흐르다 보니까 채비 안착, 안착이 안 되니까, 아, 이건 또 오늘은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좀 생각을 바꿔서 메탈지그로 바꿔서 던졌는데, 어, 조금 하다 보니까 광어? 작은 광어 한 마리가 물었어요. 사실 뭐 메탈지그로 바꾼 뒤부터 촬영을 안 했었어요. 어, 가능성이 없겠다 생각해서 배터리를 아끼기 위해서, 아끼기 위해서 카메라를 꺼두었는데 그때 올라오더라고요. 참, 아이고, 뭐 낚시 유튜버는 아니지만은 랜딩하는 걸 갖다가 조금 찍고 싶었는데 이날도 역시 찍지를 못했습니다. 처음으로, 어, 메탈로 광어 새끼 하나 잡았습니다. 광어 이십 센티미터라서 지금 살려줘, 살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될 수 있으면 살려주겠습니다. 방생하겠습니다.
자, 광어 이십오 센티미터 환수했습니다. 근데 이거 지금 숨을 가쁘게 쉬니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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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라서 방생하겠습니다. 일단 뭐 처음 메탈 지그로 잡은 광어, 광어이기 때문에 되게 기분 좋았어요. 아, 그리고 뭐 메탈 지그로 어떻게 잡는지, 어떤 상황에서 메탈 지그를 사용하는지, 어, 제가 약간, 어, 적절하게 이렇게 변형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뭐 작은 거라도 한 마리 잡으니까 마음이 되게 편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막 그냥 이 시간부터는 그냥 편하게 낚시하자 이런 생각으로 그냥 즐기면서 했습니다. 일단 뭐 날씨가 덥지 않고 바람이 이렇게 강하게 불었는데 되게 시원하게 불었어요. 그리고 경치가 앞에 그 섬하고 이런 바다의 경치가 정말 지금까지 간 곳 중에서 또 거의 뭐 최고일 정도로 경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 어, 그리고 일단 뭐 채비 안착이 거의 안 되다 보니까 광어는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고요. 그렇게 하면서 이제 우럭 쪽으로 약간 그 목표를 바꾸어서 어, 조금 그 액션을 우럭에 맞춰서 조금 해보았습니다. 어, 좀 그랬더니 이제 시간도 있고 피딩 타임이다 보니까 작은 것들이 <laughs> 물더라고요. 어, 이 작은 것도 멀리 던져서 이렇게 입질을 하고, 어, 이렇게 당기니까 굉장히 느낌이 큰 것처럼 느껴졌어요. 굉장히 자주 속았습니다. 처음에는 뭐 좀 큰, 크다 싶어서 열심히 릴링을 했는데 결국은 뭐 다 작은 거예요. 그래도 뭐 손맛은 좀 보겠다 이런 생각으로, 어, 몇 마리 낚았습니다.
제가 새롭게 왔던 곳이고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곳이라서 되게 기대도 조금 있었는데 역시 뭐 이십 센티미터 넘는 건 거의 없었습니다. 뭐 이때는 벌써 뭐 욕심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하게 낚시는 하지 않고 즐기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낚시보다는 경치가 너무 좋아서 이런 이제 해지기 전에 경치 변화를 영상에 잘 담고 싶었어요. 그 제가 눈으로 보는 것하고 영상으로 담는 것하고는 전혀 다릅니다. 진짜 눈으로 보면은 정말 이런 경치가 아름다웠어요. 뭐 이 뒤로 보면은 이제 해질 때까지 이 색깔의 변화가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천천히 봐주시기 바랍니다. 뭐 백 퍼센트 제가 표현을 못 해드리지만 이게 진짜 조금이라도 그런 느낌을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약간 편집을 그렇게 해봤습니다. 조금 보기도 안 낚이고 조금 지루하지만 이렇게 그 해가 지면서 색이 변화하는 것을 한번 어, 봐주시기 바랍니다.
쓸 수가 있겠나. 이런 것도 누가 물고. 아.
조명도 켜고 이제 밤낚시가 시작됐습니다. 어, 이렇게 조명을 제대로 켜고, 어, 영상을 찍으면서 밤낚시를 한 거는 처음이었습니다. 사실 약간 조금 걱정이 있었어요. 왜 그런가 하면은 좀 있으면 만조 시간이었고 이 나갈 때 어떻게 나갈지 좀 걱정이 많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도 약간, 어, 걱정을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그래도 뭐, 어, 그렇게 모기도 심하게 많지도 않고 이 덥지도 않기 때문에 컨디션도 좋았어요. 근데 뭐 조과가 안 좋으니, 안 좋다 보니까 조금만 한번 해보고 어느 정도 영상만 조금 찍어보고 텐트로 돌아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아, 낚시 끝났습니다. 오늘은 낚시 끝났고 오늘은 야간 촬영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. 낚시는 뭐 그저 그랬습니다. 그냥 손맛 조금만 보고 어, 괜찮았습니다. 근데 역시 야간 촬영, 여름에 야간 촬영은 모기, 모기 대책을 잘 해야 됩니다. 저도 모기 더 물리기 전에 일단 텐트로 가겠습니다. 그래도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아서 다행입니다. 다음에 또 야간 촬영, 야간 촬영 멋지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지금 뭐 깜깜합니다. 이제 밤낚시 마치고 갑니다. 아이고, 완전 깜깜합니다. 그래도 뭐 기분은 좋습니다. 운동도 많이 하고 오늘 땀을 많이 내서 모기한테 더 물리기 전에 빨리 텐트로 가겠습니다.